주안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주안 청년국을 섬기고 있는 김수만 장로입니다. 주안의 청년들과 7월 3일부터 5일간 몽골 비전 트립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도착하면서부터 많은 비로 인해 팀원들의 마음이 무거웠는데 초원의 가축들에겐 생명과 같은 소중한 비가 주안교회 몽골팀과 함께 왔다고 축복하셨던 현지 목사님, 32년 전 한국인 선교사로부터 복음을 듣고 교회를 개척하시고 감옥에도 다녀오셨다는 목사님의 간증에 진한 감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복음의 선한 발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다시 기억나게 하셨고 몽골을 향한 소망을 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5일 동안 몽골의 아름다운 밤하늘의 별들은 못 보았지만 아이들의 영롱한 눈빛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팀원들 모두가 한아름 안고 돌아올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안의 청년들이 세상의 재미와 가치를 따르기보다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르고 때로는 힘들고 아프고 외롭고 쓰러지더라도 다시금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13교구 권은경 권사입니다. 먼저 6년 전 급발진 사고로 중환자실에서 생사를 오가던 어머니와 저를 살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 올해 친정 부모님이 예수사랑 큰잔치와 뉴라이프에 참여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뉴라이프 세족식 때는 교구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만성두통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80대 중반이신 부모님이 1대1 동반자 과정도 어려움 없이 교육받고 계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50년 동안을 절에만 다니셨던 부모님께 아직도 주지스님과 친구 보살님들이 연락하고 찾아오지만 위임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시며 깨달음과 감동을 받고 행복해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주한 TBS 교육을 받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 깨닫게 하셨고 급발진 교통사고의 후유증이었던 제 허리 통증도 낫게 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